신부님, 세례와 견진을 같이 받으면 편한데 따로 받는 이유가 있나요? 세례성사는 원죄를 용서받고 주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나는 성사라면 견진성사는 세례의 은총을 성장시키고 심화시키는 성사입니다. 초기 그리스도교 공동체에서는 세례와 견진을 함께 거행했는데 오늘날 와서 분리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성사의 원집전자는 주교이고 사제는 그 권한을 나눠받은 사람들입니다. 세례를 원하는 신자들의 수가 점차 늘어나면서 주교는 모든 세례를 주기가 힘들어졌습니다. 결국 성사의 완성을 위해 사제가 본당에서 세례를 주면 후에 주교가 각 본당을 방문하여 견진을 주어 그리스도의 입문 성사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세례와 견진을 시간을 두고 주게 하며